하루의 끝자락 저무는 노을은 나를 내일로 밀쳐내. 살아도 죽은 듯 텅 비어버린 가슴 오늘도 견뎠구나. 멀리 웃는 거리의 연인들, 도시의 찬란한 밤, 내가 매일 꿈꾸는 풍경들 어둠에 지워지면 나는.
왜 여기 혼자 있어요?
실장님.
여기 노을이 참 예쁘죠?
아까는 정말 감사했습니다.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려서.
직원 윤리위원회 다녀오는 길이에요. 내일부로 황 부장 전출 결정 났어요. 아랫사람에게 그렇게 함부로 소리 지르고 무시하는 사람, 내가 일하는 곳에선 있을 수 없어요.
그렇게까지.
미연 씨, 미연 씨 잘못한 거 없어요. 그런 놈 때문에 내일을 겁내지 말아요. 이제 내일을 믿어봐요. 내가 도울 테니 외롭지 않죠. 웃게 될 거야. 어제와는 달라져. 그대 꿈꿔왔던 찬란한 풍경들도 찾아줄게.
믿을 수 없어요.
믿어봐요.
나에겐 없는
찾아줄게. 함께 나에게 과분한 사랑 괜찮을 거예요. 당신은 빛나는 사랑, 어느 밤별 같아.
내일이 오는 것이
기다려줘.